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 그려진 게 달라진 부분이, 어제는 이제 다윗별, 솔로몬 왕과 유대인이 하나가 된다. 그래서 유대인의 상징을 다윗별로 하고 있는데, 이 다윗별은 이제 히틀러에 의해서 그 유대인을 한쪽에 모아가지고 탄압하는 그런 것의 상징으로도 쓰였었죠. 그래서 유대인 그 다윗별은 이 사람이 표현할 때는 육각별이다. 우리가 동양 철학에서 얘기하는 이 별, 이 별은 상생과 상극을 나타내는 그런 별이 되고, 이걸로서 이제 목화토금수 그 오행에 대한 얘기가 이걸로서 완벽하니 표현이 되는데, 이게 이전에 이제 율곤 선생이 이 모형을 가지고 오행 철학, 오행 신법에 대한 것을 풀이를 했죠. 한 적이 있는데, 어쨌든 이 별은, 오각별은 다섯 개의 선으로 별을 만들어내고 이 속에는 오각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다윗별은 이 위로 보는 삼각형과 아래로 보는 삼각형이 겹치게 돼 있어 가지고 이것도 겹치면은 이 속에 육각형이 나오고, 이게 이제 상하에서 육각별, 다윗별, 유대인을 의미하는 별. 근데 이제 다윗별에다가 파란색 줄을 위아래로 집어넣은 그게 이제 이스라엘 국기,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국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완성한 것으로 이제 이와 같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좀 더 이제 3, 4, 5, 6 정신을 이것을 인간의 몸에 비유를 해봤고, 인간이 태어나서 이제 죽을 때까지, 죽은 이후까지를 표시하는 것을 모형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처음에 사람이 0에서 태어나 가지고 이 0은 남자 1에 의해서 이 땅에 씨를 뿌리고 2로 해가지고 여자와 함께 여기서 이제 어떤 형체가 몸이 만들어지고 3에 의해서 형체가 완전히 만들어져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4로 4가 되고 5가 되고, 요것들은 하나의 만들어지는 과정, 몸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되고요. 5가 되고, 그래서 6, 6에서 이제 7, 7은 여기서 이제 별이 별에서 이와 같이 오르는 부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라가서 7이 되고, 7이 되면 몸이 완성이 되고 거기에 정신이 살아서 위로 오르는 빛이 생기고, 그 빛이 8, 소리의 세계를 통해서 영적으로 완성되어가는 모습. 그리고 9는 또 여기서 완전한 형체, 사람은 비록 힘없이 이렇게 죽어가지만, 몸은 죽어가지만 마음은 더 단단해져가고 완전한 형태를 이루어서 십자가를 만들어내고, 십자가에서 이제 여기 위에 10이라고 하는 것이 숫자로 생기는데, 여기서 이제 백궁이 만들어지는 거, 이런 과정을 쭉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자세한 것은 다음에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하는 기회를 갖기로 하고요. 근데 이것이 역시 이 건계하고 이 건계하고 같은 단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1, 2, 3, 4, 5, 6 효의 건, 이것은 이제 우리가 십자가가 밑에서도 십자가가 있고 위에도 십자가가 있고 거기에 날일자가 있고, 그래서 사람의 몸뚱아리가 날일자 빛이 되고, 처음에 나올 때 남녀 관계에 의해서 십자 속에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갈 때 십자가로 다시 돌아간다. 이 십자가가 된다. 근데 우리는 낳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는 생하는 십자, 여기는 이제 이 몸뚱아리가 생기는 십자, 요 위에는 이제 다른 더 나은 차원으로 돌아가는 십자가 되겠고요. 이 건자가 사람인의 을자, 세 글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빌어먹을, 빌릴 거린할 때 이게 빌린다, 빌린다, 걸식한다 그런 뜻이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걸식해 나가면서 완성해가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여기 이제 내용으로서는 3의 영이 삶으로서 세계로서 와가지고 4에서 몸을 만들고 5에서 별빛으로 떠, 사람은 별빛으로 떠서 이 환상 속에서 더 큰 별로, 더 큰 은하단으로 이렇게 이제 진화 상승 우주를 나타나는 모습으로 별빛으로 떠 아름다운 집을 짓는다. 아름다운, 결론적으로 이 세상에서는 아름다운 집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그 속에 가족이 있고 가족을 보호하고 모든 사람들을 이 안정된 집에 보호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9월 30일로서 음력으로 8월 14일인데 14일이 화천 대육계가 되겠습니다. 하늘 위에 태양이 활짝 떠가지고 이 만물을 다 환히 비춰주는, 그렇게 함으로써 그야말로 대유, 크게 존재하는 형태, 크게 있어 보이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고, 오늘은 병자일로서 우리가 육십갑자와 주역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생각을 해보고, 또 여기에서 송학도로서 그리고 여기 이제 달이 뜨는 모습으로 어차피 내일 이제 보름이니까 또 여러 사람들에게 이 풍요로운 마음의 달을 생각하면서 이것으로 해서 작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좋은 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 오늘은 또 김 변호사하고 함께 점심을 하고 베르네천에 1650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고, 베르네에 흘러가는 모습을 보고, 또 주역에 대해서, 건기에 대해서, 오늘이 14일은 화천대유인데 화천대유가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래서 마지막 이제 시원한 차를 마시고 헤어지자고, 그래서 이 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후로도 모든 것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순차적으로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우주의 진화 발전, 우주의 열매를 위해서 계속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